안녕하세요. 파람이의 나비효과의 파람입니다. 많은 사람의 관심이 집중되고 저조차도 궁금했던 정인이 사건의 1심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인이 사건, 그리고 정인이 사건 1차에서 5차 공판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드렸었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들을 하나씩 위에 뜨게 할 테니 못 보신 영상에 대해서는 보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1차 재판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영상 뒤쪽에서는 양모가 정인이에게 가한 만행을 정리하며 이번 사건을 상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파람이의 나비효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재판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6개월 된 입양아 정인이를 지속적으로 학대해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양모에 대해 법원은 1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1심 재판이 진행되었던 2021년 5월 14일 서울 남부지법 형사합의 13부는 살인 등의 혐의로 기소된 양모의 선고 공판에서 주위적 공소사실인 살인 혐의가 유죄로 인정된다 라고 하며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즉 모두의 관심사였던 살인 혐의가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에서 재판부는 피고인은 누워있는 피해자의 복부를 발로 밟는 등의 강한 둔력을 가한 것으로 판단된다. 이로 인해 당일 췌장 절단과 장간막 파열이 발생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 부검인은 지금까지 경험했던 아동학대 피해자 가운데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시신의 손상이 심각하다고 밝혔다. 피해자는 피고인에게 입양된 후 무관심과 냉대 속에서 잔혹한 정신적, 신체적 가해 행위로 가늠하기 어려운 정신적 고통과 공포심을 겪다가 사망한 것으로 판단된다. 손상을 입은 상태였지만 피해자의 복부에 강한 충격을 가할 경우 치명적 손상이 발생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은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다. 폭행 후 119 신고를 하지 않은 점 등을 종합하면 피고인에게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볼 수 있다 라고 말하며 양모에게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보고 살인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이어서 양형 이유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양모는 보호와 양육의 대상인 피해자를 오히려 학대 대상으로 삼다가 생명마저 앗아갔다. 범행의 반인류성과 반사회성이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상실감을 줬다. 피해자를 분노 표출의 대상으로만 삼아 신체, 정서적 학대 행위를 일삼다가 살해의 대상으로 간 것. 피고인은 입양 후 한 달여가 지난 후부터 피해자를 상습 학대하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만행으로 사망하게 했다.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무참히 짓밟은 비인간적인 범행만큼 사회로부터 무기한 격리해 자신의 잘못을 참회하도록 하는 게 타당하다 라고 말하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재판부가 무기징역을 선고하자 양모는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양모와 함께 재판에 넘겨진 양부는 징역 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양부에 대해서 장 씨와 관련해 이미 세 차례나 아동학대 신고가 이뤄졌음에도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확인하거나 피해자를 면밀히 보살피지 않았다. 학대를 방관한 것으로 보여 비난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양형 이유에 대해서는 양부가 양모의 학대 행위를 제재하거나 피해자에게 치료 등 적절한 구호 조치를 했더라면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비극적 결과를 방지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 사망 전날 어린이집 원장이 피해자를 병원에 데려가라고 당부했음에도 거부함으로써 피해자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조차 막아버린 점을 고려하면 보다 엄한 처벌을 내리는 게 불가피하다 라고 말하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5년형을 선고받은 양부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또한 여태까지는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아왔지만 이날 법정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양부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혼자 남을 정인이의 언니를 생각해 2심까지는 불구속 재판을 받게 해달라 라고 말을 했지만 소용은 없었습니다. 양부가 2심을 언급한 만큼 항소를 할 것이라는 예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날 재판의 결과만큼 화제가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양모의 옥중 편지인데요. 양모의 구치소 동기의 증언을 보면 양모가 곧 구치소를 나갈 것으로 생각하는 듯 했다 라고 말했었는데, 구치소 안에서의 행동을 보면 구치소 처음 신입으로 들어왔을 때 너무 밝았고 양모가 정인이 양모인 걸 안 누군가가 양모의 머리채를 잡았었는데 이에 대해 양모는 폭행죄로 살게 하겠다 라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또한 구치소에서 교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전도를 열심히 하고 밥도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양모가 곧 구치소를 나갈 것으로 생각하는 듯 했다 라는 증언의 신빙성을 더해주는 것이 바로 양모의 옥중 편지였는데요. 이 편지를 보면 웃음 표시는 당연하고 친딸의 영어교육, 살찐 이야기, 이민을 구상하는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편지의 일부를 조금만 읽어드리면 아이가 좋아한다고 계속 영상만 보여주거나 한국어로 된 책만 보여줘선 안 된다. 이민을 가게 될 수 있으니 친딸 영어교육에 신경 써달라. 주식 정리도 잘했다. 풍성하신 하느님이 필요에 맞게 채워주시리라 믿어요. 신기한 게 어젯밤 뉴스에 딱 주식이 전체적으로 떨어졌다는 뉴스가 나오던데 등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누가 읽어봐도 금방 나올 법한 사람의 편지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편지에 쓰여진 이민에 대한 환상은 이뤄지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양모가 정인이에게 했던 만행들을 정리하여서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약 10개월간 정인이 학대 동영상 800여 개를 촬영하였습니다. 돌이 갓 지났을 무렵인데도 불구하고 어깨를 탈골시켰고 이 당시 온몸에는 멍자국이 만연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운 인스턴트 이유식을 식히지 않고 뜨거운 채로 2분에서 3분 만에 먹였습니다. 정인이를 굶기고 배고파하면 고추장이나 초고추장을 먹였습니다. 정인이 돌 무렵쯤에 일부러 넘어지게 하여 깔깔 웃으면서 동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돌진한 아이를 엘리베이터 안전바 위에 올려두고 거울을 보기도 했습니다. 똥냄새와 뒤처리가 싫어서 돌 지난 아이에게 이유식과 분유만 먹였고 어린이집에서 밥을 먹여서 그게 똥으로 나오면 밥을 왜 먹였냐며 어린이집에 난리를 치곤 했습니다. 신발장 키를 아이가 빠는 치발기로 주었습니다. 차에 정인이를 몇 시간 동안 방치하였습니다. 집에 친구가 놀러오면 정인이는 방에 넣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정인이는 혼자 집에 두고 큰애만 데리고 외출을 하였습니다. 유모차에서 울면 유모차를 엎어버렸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낮잠 이불을 보내달라고 하자 얼굴에 수건 한 장 덮어주면 잘 잔다고 말하였습니다. 일부러 유모차를 세게 밀어서 벽에 부딪히게 하였습니다. 아이를 학대 중임에도 입양가족 모임에 참석하고 EBS 방송에서도 입양가족으로 출연하여 천사 엄마 코스프레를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저희가 모르는 학대 방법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1심에서 양모는 무기징역, 양부는 5년형을 받았지만 항소가 예상되는 만큼 아직 재판 결과가 확실히 나왔다고 보기엔 어렵습니다. 2심, 3심까지 가더라도 그때까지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진다면 마땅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 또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며 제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이번 사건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